자, 3차 방정식과 4차 방정식을 정리해 볼 겁니다. 우리는 중학교 때 처음에 언제 배웠냐면 중1인가? 1이 맞네요. 중1 때 해왔던 역사를 쭉 보면 1차 방정식을 했고, 중2 때 1차 부등식을 했고, 그 학년 때 1차 부등식 해본 다음에 중3 때 2차 방정식, 고1 되니까 2차 방정식을 다시 다 줬고 3차 방정식으로 와서 3차 방정식을 풀 겁니다. 3차 방정식, 4차 방정식을 풀 건데요. 옛날에는 이게 이과로 간 사람들은 무리방정식, 분수방정식, 유리방정식 막 별게 다 있었는데 수투에서 여기를 빼버렸어요. 그래서 방정식으로 치면 이 4차 방정식까지가 제일 끝에 방정식까지라고 봐도 돼요. 나중에 이제 벡터로 가면 벡터 방정식 또는 미적분 가면 함수 방정식 그런 거 보이긴 하지만 그냥 구체적인 값을 구하는 건 여기 3차 방정식과 4차 방정식에서 마무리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3차 방정식과 4차 방정식을 정리하는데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보면 되네요. 말이 어려운 얘기는 아니겠고요. 방정식 먼저 얘기를 한번 할게요. 첫 번째, 이렇게 3차 방정식이 있고 여러분들 교재 교환과 같습니다. 4차 방정식이 있어요. 이렇게 3차 방정식과 4차 방정식이 있어요. 근데 첫 번째 방정식 얘기를 합시다. 방정식. 방정식이라고 하면 반드시 뭐가 나와야 하고 는이 나와야 하고 는에 0이 되는 값을 찾아가는 게 방정식입니다. 라고 보면 되겠네요. 빨리 가죠. 그리고요, 이제 요 3차 방정식, 4차 방정식을 풀 건데 방정식으로 먼저 만들어 놓고요. 저번에 이거는요, 여기서 요거는 수원으로 넘어가면 고2 때 지수방정식이라는 거와 지수방정식 요쪽에서 차수에 관련된 이 근의 개수 따르는 걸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굳이 뭐 부담 안 가져도 돼요. 이 근의 개수에 관련된 얘기. 그게 지수 쪽으로 가면 좀 어려운 얘기가 나오기는 하겠지만 어쨌건 3차와 4차인데, 자, 이렇게 보면 될게요. 한번 볼게요. px를 3차식, 4차식이라고 하면 는 0돼서 푸는 겁니다. 는 0돼서 풀 거니까요. 식이 3개면 a 곱하기 b 곱하기 c가 될 거고 는 0 될 거고, 식이 4차가 되게 돼서 a 곱하기 b 곱하기 c 곱하기 d가 돼서 0 되면 이렇게 풀면 될 거예요. 지금 이렇게 만드는 과정, 곱하기로 나타내야지 뭔가 대입일 수는 없고 곱하기로 바꾸는 과정이 우리는 인수분해를 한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단원 앞에서 우리는 귀찮고 힘들지만 인수분해를 우리는 되게 열심히 해봤어요. 인수분해를 되게 열심히 해봤고 인수분해하고 났더니 드디어 이제 인수분해를 통해서 방정식을 구하면 됩니다. 라고 하면 됩니다. 우리 2차 방정식은 말이에요. 이런 얘기를 한번 할게요.
우리 어떻게 풀었냐면 첫 번째 인수분해에서 0 되는 걸 찾고, 오케이, 인수분해가 혹시 안 되면 어떻게 하자 그랬냐면 뭐 했다 했죠? 근의 공식 했지. 근데 3차 방정식은 3차 방정식도 근의 공식이 있어요. 뭐 이런 거 만들기 좋아하는 사람들이 만들어 놨어. 근데 그걸 보는 게 눈이 더 아파. 그래서 3차 방정식은 이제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근의 공식 그따위는 몰라도 돼. 교과 과정이 아니야. 근의 공식은 교과 과정이 아니니까 근의 공식으로 보지 말고 인수분해 근을 구하라라고 하면 인수분해가 100% 될 거라라고 생각하면 돼. 근데 인수분해가 안 되면 어떻게 하냐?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한다라고 보면 됩니다. 뒤에 문제에서 다시 보면서 정리할게요. 자, 그래서 인수분해 될 거다라는 생각하면서 여기서 이제 3차식 인수분해를 인수정리라는 걸 이용해서 했잖아. 인수정리가 뭐였냐면 0이 되는 값을 빨랑 찾고 찾은 다음에 거기다 뭘 올리고 조립제법 올려놓고 조립제법 내에서 풀어내는 게 우리 2차 방정식 했잖아. 아니 3차 방정식 인수분해였잖아. 그걸로 인수분해를 한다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인수분해 하시면 되고, 거기 일단 어차피 이걸 풀이한다라는 형태로 되니까 이거 역시 이렇게 풀이하면 되는데 특수한 꼴이 있어요. 특수한 꼴은 여기 세 번째 제목으로 하면 특히 4차 방정식 중에서 4차 방정식에 특수꼴이 있는데 특수꼴이 그건 아예 뒤에 문제 나올 때 얘기할게요. 뭐 복이차식과 상반방정식이 있는데 그건 다시 얘기를 나눠줄게요. 여기서는 일단 3차 방정식과 4차 방정식을 푼다 라 하면 방정식인 걸 확인하고 이렇게 인수분해를 한다라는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 그런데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를 하시고 인수분해가 안 되면 근을 구하는 건 아니다. 뭔가 식을 정리할 거다 그런 생각을 해주면 되네. 그러니까 혹시 인수분해가 딸려있던 사람은 여기는 되게 힘들 수 있어. 인수분해 안 됐던 사람들은 다시 좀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책 교안에 지금 요렇게 비슷한 내용으로 있으니까 뭐 그때 프린트로 있던 사람은 프린트로, 프린트 아니고 책으로 있는 사람들은 책에다가 밑줄 할 거 있으면 밑줄 해놓으시고 그렇게 여기 정리하시면 됩니다. 여기 20초만 정리할 거 주고 뒤로 넘어갈게요. 정리하세요.